400만 원 쓰면 이렇게 됩니다. 디즈니랜드 VIP 투어 유료입니다. 디즈니 공주와의 식사 유료입니다. 밥 먹는 시간, 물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유료입니다. 기분이 좋은데? 여기 회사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자본주의 종주국 하면 어디겠습니까? 다름 아닌 천조국 미국 아니겠습니까? 미국 사람들은 이런 게 있대요. 디즈니랜드에 가기 위해서 1년 동안 저축을 한다라는 말이 미국 사람들 사이엔 있는 모양입니다. 미국의 디즈니랜드에서 400만 원 쓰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같이 가보시죠. 놀이공원 가면 가장 스트레스가 뭔가요? 사람 많을까? 줄 많이 설까? 오래 기다릴까? 놀이공원 가면은 갈 땐 신나. 근데 줄 서서 앞사람 신발만 보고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이렇게 엉금엉금해서 50초 놀이기구 딱 타고 끝. 아, 주말 공휴일 이런 때 가면은 놀이기구 한 서너 개 타면 많이 탄 거죠. 근데 400만 원 쓰고 디즈니랜드 갔더니 이랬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나와줬어. 그리고 이 사람을 따라서 척척척척 들어갑니다. 롯데월드 에버랜드에서도 fast track 라인이 있잖아요. 놀이기구 앞에 가서 예약을 하고 시간 맞춰 가면은 줄을 조금만 서고서 바로 탈 수 있도록 해주는, 디즈니랜드에서도 각 놀이기구마다 일반 줄 서는 입구가 있고 빨리 들어가는 라인, 예약하는 라인으로 그냥 바로 갑니다. 이 사람과 같이 가면은 바로 fast track 라인에 줄을 서가지고 예약 없이도 바로바로 놀이기구를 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놀이기구를 한번 탔다? 또 타고 싶으면 또 fast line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자본주의국 미국에서는 fast track 라인 유료입니다. <laughs> 그래서 디즈니랜드에 갈 때는 디즈니랜드 어플이 완전 필수예요. 거기에서 지금 어느 놀이공원이 붐비고 있는지를 파악을 할 수도 있고 fast track 라인도 그 어플을 통해서 살 수가 있거든요. 요 fast track은 입장권과는 별도로 각 놀이기구마다 어플로 결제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디즈니랜드에서 400만 원을 쓰게 된 서비스는 다름 아닌 디즈니랜드 VIP 투어라는 서비스였는데요. 이게 전 세계의 디즈니랜드 홈페이지에 아주 저 구석에 보면은 깨알 같은 글씨로 VIP 투어 요런 게 있습니다. 그거는 예약을 인터넷으로 안 받고요. 전화 혹은 이메일로 받습니다. 내가 언제 몇 명이랑 디즈니랜드 가고 싶은데 이날 VIP 투어 됩니까? 하고선 주구장창 메일을 이렇게 써서 보내면은 거기에서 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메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예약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메일로 contact을 하고 나서 이 VIP 투어가 얼마짜리인지 알려주는데요. 각 디즈니랜드마다 VIP 투어 가격은 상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갔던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의 경우에는 1시간당 425달러, 우리 돈으로 약 51만 8천 원인데 이거를 1시간 단위로는 할 수 없어요. 최소 7시간을 해야 돼요. 그럼 곱하기 7이 제일 기본 요금이 되겠죠? 425 곱하기 7 하면은 2975. 그래서 최소 미니멈으로
363만 2,418원.
이 되면은 이제 VIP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데 여기에서 시간 추가하면은 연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거는 한 팀에 이 가이드 한 명이 나오는 거 기준입니다. 그런데 요 한 팀은 몇 명까지 할 수 있느냐? 10명까지 돼요. 이번에 이 디즈니랜드 VIP 투어를 갈 때 최대의 공공선을 누리자! 그러면은 아는 사람들과 같이 갈 수도 있었겠지만 저희가 가려는 날 시간에 데려오는 뭐 다른 지인도 없었고 비록 물리적으로는 승범이랑 저랑 둘이서 가지만 120만 명 우리 시청자들을 등에 업고 같이 간다라는 느낌으로 이 가격을 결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컨텐츠를 뽑기 위해서! 그런데 문제는 이 400만 원 돈에 <laughs> 입장권은 별도 구매. 디즈니랜드는 파크가 한 개가 아닙니다. 롯데월드로 치자면 실외에 있는 게 있고 실내에 있는 게 있잖아요. 요거에 입장료를 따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물론 스케일은 어마어마하게 더 크지만은 LA 디즈니랜드 같은 경우에는 파크가 두 개인데 요거를 이쪽 하나만 들어가는 티켓, 이쪽 하나만 들어가는 티켓, 혹은 두 개 다 들어갈 수 있는 티켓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왕 간 김에 확실하게 다 즐기자 해가지고 두 개 파크를 다 들어갈 수 있는 티켓 곱하기 승범이 저 이렇게 두 명 하니까 티켓 비로만
328달러.
약 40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VIP 투어 비용 플러스 티켓 비용 요거까지 해가지고 진짜로 한 400만 원 썼네요. 디즈니랜드는 이 400만 원 썼다고 모든 것을 included? 아, 그거는 자본주의의 마인드가 아니지. 모든 것이 별도 구매입니다. 우리가 VIP 투어를 11시부터 시작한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디즈니랜드 워낙 크고 하다 보니까 좀 일찍 가자 해가지고 9시인가 10시인가에 디즈니랜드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차하는 데만도 시간이 참 오래 걸리더군요. 여기서 또 문제는 무엇이냐? VIP 투어를 했는데도 이 400만 원 냈는데도 주차비를 따로 받습니다. 이미 주차장에 들어가는 입구가 주차장이야. 여기에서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잡아먹었는데요. 자, 1일 주차비 30달러, 우리 돈으로 36,000원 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디즈니랜드에는 이 놀이공원 말고도 즐길거리들, 투어거리들이 꽤 많아요. 그 중에서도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짜잔! 홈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 디즈니 공주와의 식사, 디즈니 캐릭터들과의 식사 요런 게 있거든요. 이거를 꼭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디즈니 공주 식사는 안 한대요. 대신에 디즈니 캐릭터들과의 식사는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VIP 투어 팀에다가 메일로 주고받고 할 때 나 이것도 예약해줘 하니까 오케이, 우리가 예약해줄게 라고 하더라고요.
이놈의 주차난 때문에 아침밥을 못 먹게 생겼다.
그런데 주차하기까지 시간이 워낙 오래 걸렸고 캐릭터들과의 식사를 하는 데까지 도보로 한 십몇 분을 가야 돼요. <laughs> 그 놀이공원 안에서. 그러다 보니까 엄청 늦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허겁지겁 달려갔습니다. 디즈니랜드 안에는 호텔들도 되게 여러 개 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크고 근본인 호텔 1층에 있는 조식 식당인 거예요. C채널에 올린 프랑스 디즈니랜드 호텔 뿅에서 갔던 조식 식당에 비하면은 그나마 여기는 신선한 과일이 있긴 했어. 그래서 프랑스의 그 디즈니랜드 호텔 조식을 생각하고 갔다가 여기는 진짜 꽤 먹을 게 많다고 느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된 조식 뷔페에 보면은 막 밥도 있고 국도 있고 죽도 있고 만두도 있고 뭐 여튼 그렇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여기는 좀 정크푸드류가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프랑스보다는 여기 미국 조식이 낫다라고 생각하고 먹었습니다. 참고로 이 식사 비용은 2명 식사에 105.6달러, 우리 돈으로 약 12만 원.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VIP 투어로 갔었거든요. 거기 밥이 혜자였어. 근데 이 비싼 돈을 내고 이 조식을 먹는 이유가 무엇이냐? 캐릭터들과 요런 식으로 안녕 안녕 반가 반가 뭐 요런 걸 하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이 홈페이지에 있는 요런 그림에 이 어린이의 나의 얼굴을 이렇게 빗대어서 상상하고선 갔었다고. 이제 드디어 디즈니 캐릭터들과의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캐릭터들이 한 15분 주기? 20분 주기에 한 번씩 경쾌한 음악이 나오면서 행진을 해요. 물론 나도 기뻤지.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캐릭터와 함께 다정하게 팬싸처럼 <laughs> 얘기도 조금 나눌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었다. 그냥 행진하는 이 캐릭터 탈들을 보고선 안녕 이러면은 뽀뽀 한번 날려주고 따봉 한번 날려주고 뭐 이런 <laughs> 분위기였다. 물론 코로나인 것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했던 그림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캐릭터들이 꽤 자주 나와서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디즈니 프린세스들처럼 얼굴이 있는 캐릭터들이 아니고 탈 캐릭터들이다 보니까 이 조식을 먹는 식당에서도 미취학 아동까지는 너무너무 좋아해. 근데 초등학생 이상 돼보는 애들은 되게 시크하게 밥 풀어 가더라고요. <laughs> 자, 요렇게 밥을 다 먹고 나서 드디어 VIP 투어를 하러 갑니다. VIP 투어는 이 정해진 모임 장소가 있었어요. 바로 이 호텔 1층에 있는 VIP 투어 데스크였습니다. 400만 원 낸 거 치고는 그냥 탁자 하나 놓고 노트북 하나 놓고 약간 그런 감성이긴 하지만 뭐 서비스가 재밌다면야. 우리의 VIP 투어 가이드인 셀리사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디즈니랜드의 마스크 정책이 이렇게 계속 변하고 있대요. 예전에는 직원과 고객 모두 마스크를 써야 한다가 원칙이었는데 지금은 직원들은 쓰고 고객들은 야외에서는 뭐 원하는 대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For us cast members, we have to wear it inside. But for the guests, it's up to you whether you want to wear it inside or not. If you feel more comfortable doing it, you're more than welcome to.
Wearing mask is much more comfortable for us. In our country, it's everywhere.
Yeah.
다들 밖에서는 마스크를 손님들이 안 쓰고 다녔는데 우리는 절대로 걸려서 집에 돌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마스크 꼭꼭 쓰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리사랑 오늘 어떻게 어디서부터 둘러볼까 이런 거를 얘기를 나눴어요. 두 개 park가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둘 다 입장 가능한 티켓이더라도 처음에 들어가는 park가 정해져 있거든요. 오후 1시를 기준으로 다음 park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약간 이 사람을 분산시켜 놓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사람이랑 같이 다니면은 지도를 필 필요가 없습니다. 머릿속에 지도가 다 있으니까.
You are living map.
You're a navigator.
Oh, yes, I am, yeah.
그래서 셀리사가 나는 손님들이 오면은 보통 그 park는 요렇게 큰 원을 한번 그리는 식으로 투어를 해 라고 해서 오케이, 그럼 그렇게 가자. 그리고 너희가 좋아하는 놀이기구는 뭐니? 뭐 롤러코스터니 아니면 물에서 뭐 배 타고 그러는 거니 아니면 뭐 천천히 뭐 회전목마 같은 그런 느낌을 좋아하니? 그래서 우리는 롤러코스터! 이날이 우리가 평일에 가서 그런지 not busy day라고 <laughs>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디즈니랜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꿈의 장소다 보니까 사람이 아주 바글바글하였다. 가장 인기가 많다는 롤러코스터를 타러 가는데요.
What's the name of attraction? That roller coaster?
The Incredicoaster. Incredicoaster.
Incredible Coaster. Let's go. 자, 무적 패스.
So just follow me.
Okay.
근데 제가 생각했던 이런 VIP 투어로 들어갔을 때 느낌은 그나마 요만큼의 기다림조차도 안 하는 거였거든요. 왜냐면 400만 원 냈으니까 뭔가 직원 입구로 들어가거나 그런 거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그냥 fast lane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길면 10분, 15분 정도의 기다림은 있었습니다.
So we still wait a little bit, but the line is all of that.
I see.
그래도 뭐 두세 시간 기다리는 거에 비하면 어디야 라는 느낌이긴 했지만, 자, VIP 투어를 선택했을 때 또 한 가지 장점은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거 내가 타고 싶은 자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Do you prefer anywhere to sit or the front, the middle, the back? I could tell them. It might.
I see.
이제 고등학교 소풍 때 롯데월드 바이킹 타러 가면은 문 열 때 대기 타고 있다가 맨 뒤에 타고 싶으면 따다다닥 들어가서 자리찜 해야 되잖아요. 근데 VIP 투어는 맨 앞에 탈게요. 그러면은 알아서 이렇게 맨 앞자리로 안내를 해준다. 첫 번째 롤러코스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주 happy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올 때 보니까 진짜 사람들이 줄을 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기분이 좋은데? 이렇게 됐고요. 디즈니랜드의 VIP 투어를 어떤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느냐, 다름 아닌 헐리우드 celebrity들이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This tour is kind of very expensive, right? I heard that most of the Hollywood stars and the sports stars, celebrities who have were met before.
Oh, there's so many. A lot of people that we can't say. <laughs>
They want to keep their privacy.
Yeah.
Secret.
Secret.
Yeah.
다음 ride 또 바로 타러 가야겠죠. 우리는 디즈니랜드 이왕 400만 원 냈으니까 모든 ride를 다 정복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So this one is very, it's not fast, it's slow. So you get your 3D glasses to shoot at the screen. It's all Toy Story.
Okay.
Yeah.
Oh, start. Let's go.
Welcome to our practice game.
아, 가운데 줄을 당겨.
조금 병장 출신이야.
와! 대한민국 육군병장! <laughs> 대한민국 육군병장 뭐야? 왜 나보다 적어?
놀이기구를 탈 때 가이드가 우리랑 같이 놀이기구를 타기도 하고 안 타기도 합니다. 동선상 같이 타는 게 좋을 때는 같이 타는 것 같았고요. 안 탈 때는 본인이 뭐 화장실을 갔다 온다든지 뭐 물을 마신다든지 하면서 컨디션을 조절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와, 잘 만들어놨다. 와.
Probably just a bad spark plug.
So we can do, did you want to do the Guardians of the Galaxy first or Spider-Man here?
Spider-Man first.
Spider-Man? Cool. Let's get your arms ready.
<laughs>
이게 새로 만든 스파이더맨 ride래요. 그래서 뭔가 카메라 같은 게 나의 요런 움직임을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뭐가 쏴지는 슈팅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할 때는 가이드 셀리사도 같이 타가지고 우리가 한 팀이 되어서 이걸 했습니다.
Wow. Wow. Wow, super hard. <laughs>
제가 이 VIP 투어를 가기 전에 나도 이왕 큰 돈 쓴 거 본전을 찾아서 놀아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미국인들이 올려놓은 정말 많은 VIP 투어 그 리뷰 영상들을 다 봤어요. 그들이 주는 꿀팁으로는 가이드가 나와 있는 7시간 혹은 그 이상 동안에 밥 먹는 시간, 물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포함이 돼 있는 거니까 최대한 요 시간들을 아껴야 <laughs> 본전을 뽑는 것일 수도 있겠다. 아, 미국 사람들도 그런 본전 생각을 하더라고. 그래서 밥을 아예 아침에 든든하게 먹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고, 물 사는 줄도 또 엄청 길어요. 그래서 물도 이왕이면 싸가는 게 낫겠고, 뭐 이런 꿀팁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오후 시간이 되기도 하고 근본 디즈니랜드가 <laughs> 여기다 보니까 그 어드벤처 파크 아까 갔던 데보다도 사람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관광지 가면은 사진 기사 아저씨들이 있었거든요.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그런 분들. 여기에서도 사진을 찍어주는 photographer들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로 포토패스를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VIP 투어에 그나마 포함이 돼 있는 거는 바로 포토패스였습니다. 롤러코스터 탈 때도 사진 찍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나올 때 그 사진 보여주고 살래 말래 하잖아요. 셀리사가 말하기를 며칠 후에 이메일로 갈 거야 라고 했는데 아직 안 왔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했던 게, 아니 이 400만 원짜리 VIP 투어를 하루에 몇 팀이나 할까?
How many VIP tour Party in a day?
A lot. There's about 30.
Wow.
야, 하루에 3, 40팀 있으면 <laughs> 돈 많은 사람 진짜 많다. 10명이 한 팀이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통 대가족인 분들이거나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팀을 만들어서 10명을 채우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 팀당 사람이 많을 때는 놀이기구에 그렇게 다 똑같이 타고 싶은 마음이 되기가 조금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한 팀을 반으로 쪼개서 가이드가 한 팀 여기에 넣어놓고 2번 팀으로 가가지고 2번 팀 여기 넣어놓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줄에 입장할 때는 이 사람 얼굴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hi 이렇게 하고 들어가야 fast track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가이드가 엄청 바빠지겠죠? 요게 블랙핑크 제니랑 로제도 탔다는 새로 생긴 스타워즈 놀이기구인데요. 요거 참 신기했습니다. 저도 스타워즈를 몇 번 끝까지 보려고 시도를 했었지만은 <laughs> 계속 잠들어가지고 포기를 했던 사람인데 다른 미디어에서 나오는 스타워즈의 삭막한 외계 행성 같은 디자인인데 들어가니까 뭔가 모니터도 이렇게 떠있고 홀로그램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위험에 빠졌어! 뭐 이런 메시지를 얘기를 해주고 여기서 지금 놀이기구의 세계관과 상황 설명을 해주는 거죠. 한국에서 롯데월드랑 에버랜드 요런 데만 가다가 디즈니랜드가 정말 어마어마하고 대단하다라고 느꼈던 게 스토리텔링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 캐릭터와 그 지식재산권, IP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롯데월드 에버랜드에서는 놀이기구 탈 때 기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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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끝! 이잖아요. 근데 스토리텔링이 있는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이런 디즈니랜드 같은 곳에서는 자기네 작품의 세계관을 이용해가지고 뭔가 세계관에 맞는 데코레이션이라든지 아니면 기다리는 동안에 세계관 영상을 틀어준다든지 내가 그 세계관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을 계속 내주니까 에버랜드나 롯데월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이야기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 그런 게 있었고요. 디즈니랜드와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놀이기구들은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이 스타워즈 놀이기구에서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이게 세계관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제 위험을 무릅쓰고 뭔가를 구하러 이 우주선에 탑니다. 그러면 저 앞에 있는 이제 운전해주는 로봇이 우리한테 야, 준비 다 됐어! 뭐 이런 얘기해주고 이렇게 막 뭐가 날라오는데 열심히 그걸 뚫고 누군가를 구조하러 가죠. 자, 이제 도착했으니까 내리래. 내렸더니
Attention TR-141. This vessel is now under the control of the First Order. Prepare for interrogation and disembark now. That means get out.
정말로 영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죠. 이 놀이기구의 직원분들도 계속 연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파란 데에서 회색에서 <laughs> 이렇게 무섭게. 근데 되게 무섭게 얘기하는데 이제 휠체어 같은 건 다 <laughs> 밀어주는 상냥함, 유모차 다 이렇게 델타주는 상냥함, 안전 다 챙겨주는 상냥함. 또 씬이 변경이 돼가지고 새로운 직원분들, AKA 연기자분들이 나와가지고 자, 어서 도망가자고! <laughs> 이러는 거야. 여기서 이제 4D riding이 시작이 됩니다. 막 이거를 타고서 막 이렇게 갔다가 저기 도망친다! 그러면 막 이제 병사들이 막 두두두두 하면 본격 타는 놀이기구가 또 시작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스타워즈 놀이기구가 끝인데 와, 이렇게 씬 변경이 많은 놀이기구라니. 그래서 롯데월드나 에버랜드 이런 데가 스토리텔링이 약하니까 무서운 놀이기구, 자이로드롭, 자이로 스윙, 뭐 T 익스프레스 요런 걸로 이제 조져주는 게 아닐까. 상대적으로 유니버셜이나 디즈니랜드는 엄청 무섭습니다 이런 놀이기구는 별로 없었거든요. 한국에선 느껴보지 못했던 감성인데 아, 역시나 지적재산권의 힘이란, 스토리텔링의 힘이란 뭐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이제 슬슬 해가 지기 시작하려는데 요쯤 탔을 때가 오후 2시쯤 됐어요. 그런데 이 park가 워낙 넓고 LA의 햇살은 진짜 한국 7, 8월 땡볕 뭐 그거에 곱하기 한 1.5배 정도 되는 그런 감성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피로한 거야. 이미 진짜 지치긴 합니다. 투어 7시간 어떻게 버티지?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걸어다니는 거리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이제 조금 기빨리는 게 있고 한 오후 2시부터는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우린 또 본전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집에 갈게 이런 얘기는 못 하겠고 이미 ride는 다 탔는데 아, 뭘 더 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물 하나 사려고 해도 줄이 엄청 길고 스타벅스에서 potion 빨려고 하는데도 줄 엄청 서고 VIP 투어 가이드가 놀이기구는 fast track으로 넣어줄 수 있지만 물 사는 거, 음료수 사는 거, 식당 이런 거는 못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짤 없이 그냥 줄 서야 되는 건데 와, 정말 너무너무 지쳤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한 6시간 30분쯤 타이밍에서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땠어요?
제대로 놀고 간다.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15,000보 이상 걸었대. 근데 거기다가 우리는 딴 데까지 갔다 왔으니까 한 2만 보 건 거야.
와.
걸은 거야.
어.
대단하십니다.
와. 아, 힘들다. <laughs>
VIP 가이드와 빠이빠이 하고 집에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고민이 되는 게 또 하나 있었지. 과연 자본주의의 나라 미국에서는 이 VIP 가이드한테 얼마를 줘야 정답일까? 그게 또 어려운 문제였는데 식당 같은 데서는 음식 가격에 한 20% 정도 팁을 주면 된다고 하는데 아, 이런 1대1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얼만큼을 줘야 될까라는 게 정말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이 400만 원에 20%면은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갖고 있는 현금 다 털어가지고 200달러 정도 드렸는데 나중에 미국인 남편이랑 같이 사는 제 친구네 집에 놀러 가가지고 도대체 디즈니랜드에서 얼마 팁을 줬어야 되는 걸까? 라고 물어보니까 친구 부부가 생각해도 그 정도면 한 200달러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이런 경우에는 진짜 이 성리학 세상에 살고 있는 유교걸로서는 외람되는 말일 텐데 아예 그 서비스를 시작하기 전에 니네는 이 서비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팁을 기대하니? 팁 얼마 주면 되니? 라고 물어보면 된대. 그게 실례가 아니래.
<laughs> 물론 그렇게 물어보면은 팁 안 줘도 돼라고는 아무도 대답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들이 제한을 줄 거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렇게 하면 될 거다라고 하더군요. 디즈니랜드 VIP 투어로 가서 VIP 투어비, 티켓비, 아침 식사비, 주차비 요렇게 가격이 들었는데 거의 한 400만 원 돈이 되었다. 이 park를 정말 잘 알고 있는 가이드가 있으니까 첫 번째 이 드넓은 디즈니랜드의 지도를 내가 머릿속에 안 넣어도 되고 그냥 뭐 이런 거 타고 싶어요 그러면은 바로 거기다 데려다주고 하니까 그런 게 좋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굳이 어플에서 어디가 붐비는지 안 붐비는지 이런 거를 안 봐도 되니까 좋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다리는 동안 말동무도 해주고 그래서 참 좋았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인원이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뭔가 모든 서비스가 약간 본전이 생각났다. 주차비는 그래 그렇다고 쳐. 근데 아침 식사 내가 상상하던 사진과 괴리 요런 거랑 fast track으로 들어가는 건 좋긴 한데 400만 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투어 자체가 뭐 해달라면 뭐든지 해드릴게요 라고 하는 투어 가이드가 나오는 거긴 했지만 아무래도 디즈니랜드의 스케일 자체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사람도 많고 너무 넓고 땡볕이고 되게 지쳤다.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이번에 VIP 투어로 갔다 와가지고 회사원 C채널에다가 그 영상 올렸는데요. 와, 디즈니랜드를 먼저 가고 유니버셜을 가길 잘했어. 디즈니랜드 VIP 투어도 되게 happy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니버셜은 와, 천국, 혜자 다 드릴게요. 모든 것이 included 였습니다.
놀이기구 탈 때 대기 아예 없음. 직원용 출입구로 들어감. 점심밥 되게 잘 나오는 거 공짜. 밥 주는 식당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캐릭터들이 나와서 대기 타고 있다가 한 명씩 한 명씩 말 걸어줌. 사진도 찍어줌. 상냥함. 밥 먹고 난 후에는 지치니까 버스로 투어를 돌림.
그래서 오늘 영상 재밌었던 분들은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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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원 C채널에 올라온 유니버셜 스튜디오 VIP 투어를 보고 오십시오. 그거는 1인당 우리 돈으로 한 40만 원짜리였습니다. 그러면 빠잉!